자, 나 안경 어디 갔냐? 잠깐만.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뭘 가지고 장난이에요? <laughs> 볼까? 요즘에 가챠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가챠샵에 가보면은 학생부터 해가지고 어른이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가챠를 뽑고 계십니다. 가챠가 요즘에 병맛스러운 시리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근데 그런 녀석들도 재밌긴 하지만 옛날에 나와가지고 계속 계속 인기가 많아가지고 계속 계속 번식을 해가지고 아직도 나오고 있는 시리즈가 있습니다. 바로 언제 오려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빨리빨리 문화가 있잖아요. 기다림이라는 게 좀 부정적인데 이런 답답한 시리즈를 도대체 왜 만드는 걸까? 근데 일본에서는 이 기다림이라는 게 부정적이지가 않대요. 기다림 뒤에 항상 좋은 일이 일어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 오려나 시리즈도 너무 공감이 가는 그런 시리즈라고 합니다. 근데 진짜 제가 요즘에 가보면 가챠샵에 언제 오려나 시리즈만 6개에서 한 7가지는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지금 바로 가챠샵에 가가지고 언제 오려나 시리즈를 한 가지씩 싹 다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바로 가시죠. 출출출출출출 출발. 자, 저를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을 뽑으러 왔습니다. 토이킹덤에는 한 4-5가지 있을 거예요 아마. 언제 오려나? 여기 있다, 있다. 이거 바로 보이잖아. 언제 오려나? 누구세요? 제 이상형은 사실 요런 스타일이긴 하시거든요. <laughs> 요거 나왔으면 좋겠다. 마오마오. 와, 7,000원이야? 무섭다, 무서워. 자, 한 가지씩만 뽑을게요. 이게 종류가 많을 거기 때문에.
상품이 나왔습니다.
오케이. 아, 카드. 잠깐만, 또 금방 보여요? 여기 막 여기 기다리잖아. 잠자고 있는 애들이구나. 야, 아니다. 아, 있다, 있다, 있다. 포근포근. 어머, 귀여워. 얘 나왔으면 좋겠다. 자, 주인 왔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카드. 자, 바로 보이죠? 음료수 언제 오려나. 와, 에너지 드링크 나왔으면 좋겠다. 아, 생수.
상품이 나왔습니다.
나이스. 여기 있는 거는 다 뽑은 것 같고, 건담 베이스로 가보면 또 잔뜩 있을 겁니다. 있다, 있다, 있다. 아, 더 자고 싶, 자. 그래, 바로 보이잖아. 전 얘도 좋거든요. 자쿠. 오, 6,000원 괜찮아? 안 괜찮아. 정신 못 차려가지고. 이젠 6,000원이 괜찮다고 하고 있네. 이거 아주 그냥.
상품이 나왔습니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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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여기도 있어. 와, 공. 저는 농구공이랑 좀 어울리긴 하죠. 키가 크니까 제가.
상품이 나왔습니다.
오오오, 여러분들 신상. 언제 오려나 등장. 이게 나온다고? 와, 엘프분 내 스타일이신데 보물고블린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거 봐, 슬라임. 이거 나오면 끝장이야. 근데 이거 퀄리티 봐. 빅 사이즈야. 잠깐만, 이건 두 개. 한 가지씩만 뽑을게. 저건 뽑아야 돼. 큰일 난 것 같은데 여러분들. 하나만 더. 한 가지씩만 뽑을게. 오케이, 이건 진짜 안 볼게. 제발. 하나만 더. 한 가지씩만 뽑을게. 아, 내가 재고 처리한 것 같은데? 아, 넘어가자. 하나 더. 한 가지씩만 뽑을게.
꼬꼬리. 아, 졌어, 졌어. 내가 졌어. 그 캡슐 보면은 실루엣으로 살짝쿵 내가 뭐가 나왔나 이제 보이잖아요. 근데 아, 오기가 붙어가지고 7, 8, 9, 10, 11, 12, 13개. 자, 일단 요 달걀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언제 오려나 드래곤볼 Z 시리즈입니다. 이제 다 뽑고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옆에 하나가 있더라고요. 단 하나 뽑았는데 주인공이 나왔어. 이 뽑기 운이 아직도 죽지 않았구만. <laughs> 드래곤볼 하면은 지금까지 무려 2억 3천만 부 이상이 팔린 정말 레전드 중에 레전드 만화 아니겠습니까? 게임으로 아직도 번식을 하고 있는 그런 시리즈 되겠습니다. 그냥 손오공을 넣어놓은 게 아니고 머리 금색깔 보이시죠? 아주 그냥 반짝반짝. 너무 샤다 볼 수가 없어. 초사이언으로 각성한 손오공을 이런 식으로 넣어놨네요. 이게 초사이언으로 변신할 때 막 갑자기 막 돌 튀어 모르고 막 번개 치고 막 뒤에서 막 피닉스 막 그냥 끼룩끼룩끼룩 피닉스는 안 나오는구나. 그리고 몸뚱아리 너무 귀엽죠. 아니 이렇게 짤뚱짤뚱한데 팔꿈치가 있고 그 다음에 무릎이 있는 게 신기합니다. 와, 근데 진짜 제일 좋은 거 뽑은 것 같은데? 그러네. 요 손오공 옆에 이제 손오반 있죠. 그 다음에 요 친구는 누구야? 에일리언 아니에요? 피콜로 더듬이 빠는 소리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프리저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 어마무시한 친구인데 이 친구? 아무튼 손오공이 나온 것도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베지터를 상당히 좋아했거든요. 부르마 와이프, 아니 남편 베지터가 뭔가 조그만데 손오공 아주 그냥 아작냈던 그런 편이 있거든요. 그때 바로 베지터 팬이 됐잖아. 근데 베지터가 그 vegetarian 채식주의자라던데 그거 진짜예요 여러분들? 드래곤볼 고수님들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따가. 자, 다음 거 대왕도. 귀여워. 자, 언제 오려나 음료수 시리즈 되겠습니다. 아, 맞아. 아까 제가 뽑을 때 에너지 드링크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레몬 주스네. いただきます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 부분이고요. 다리를 이런 식으로 사정없이 구부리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와, 이거 근데 뚜껑 열리면 레전드. 이야, 안 열려요. 절대 안 열립니다. 짜자짜짜짜 짜자잔. 언제 오려나 도시락 시리즈입니다. 요거는 이제 도시락을 먹어줄 사람을 기다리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그래서 요 친구는 이제 연어구이 되겠습니다. 확실히 가챠 뽑기가 퀄리티가 진짜 좋아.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맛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통조림 캔 안에 오래 있던 그런 참치 같은 느낌이야. 주먹밥도 있고, 아, 제가 소세지 뽑고 싶다 그랬는데 요거는 약간 일본식 김밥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연어구이, 그 다음에 푸딩도 뽑고 싶었는데, 맞아, 일본 같은 경우에는 도시락 문화가 발전이 많이 돼 있더라고요. 나중에 진짜 일본 가면은 편의점 음식 먹방 한번 해야 되겠다. 갑자기 케케크롱. 근데 케케크롱 말고 요즘에 또 유행하는 언어 없어요? 댓글에다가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게 크롱. 과연 누구를 기다리고 있을지. 형방도 엄마!
귀여워. 그 아까 포실포실인가 그렇게 적혀 있었잖아요. 이거 만져보면은 부드러운 그런 털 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되게 디테일한 게 눈동자에 빛 표현이라고 하죠. 하얀색 점까지 살짝 찍어놔가지고 퀄리티가 한층 더 높습니다. 근데 내가 이게 뽑고 싶은 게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아기 물범. 아기 해달 뭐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직 귀도 안 펴졌나봐. 잠깐만, 해달이 귀가 아니야, 있었어. 해달 귀 이렇게 크잖아. 자, 다음은 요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주 예쁜 캐릭터가 나왔는데요? 이게 뭐야? 아, 제가 아까 영상에서 바로 보이잖아. 언제 오려나. 누구세요? 약사의 혼잣말이라는 소설이 있대요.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진시라는 캐릭터입니다. 근데 너무 너무 미인이시다. 누가 이렇게 힘들게 했어? 누가 이런 표정을 짓게 만들었어? 이분한테? 어? 어떤 녀석이요? 일로와. 정수리 대고 바로 파워 냉방으로 틀어. 전기세 생각하지 파워 냉방으로. 근데 요거 애니메이션이 일본에서 유명한 거예요? 아니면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거예요? 그 약사의 거짓말인가 혼잣말인가 얼룩말인가? 이 시리즈 혹시 보신 분 있으면은 명작인지 망작인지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은 한번 큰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 오려나 공 시리즈입니다. 와, 이제는 아예 공까지 누군가를 기다리게 만들어버리는 가챠입니다. 이야, 근데 농구공 퀄리티 너무 좋다. 제가 농구공을 많이 만져봤는데 그 느낌이 똑같아. 약간 그 코모도 도마뱀 피부 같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만져봤던. 근데 앞을 보면은 팔다리를 만들어놔가지고 자기를 가지고 놀아줄 농구 선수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아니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가챠도 비싸진 만큼 이런 말 해도 되나? 시크릿 시스템이 좀 첨가가 돼가지고 한 통에 딱 하나씩만 아닌가? 그러면 너무 많이 용돈을 거기다 소모하시려나? 자, 그다음에 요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박두. 자, 요거는 기동전사 건담 언제 오려나 시리즈입니다. 아, 요 친구가 이제 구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건담도 사이즈마다 등급이 있잖아요. HG면 high grade, MG면은 mega grade, PG면은 퍼펙트 그레이드, 그 다음에 이게 SD 크기거든요. 이제 슈퍼 대가리라. 오, 그리고 이런 로봇 같은 것들이 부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표현하기가 어려운데 가챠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어깨 파츠라든지 건틀렛 파츠, 신발 파츠, 스커트까지 해놨어. 산소통까지 야무지게 또 표현을 해놨네요. 옛날에 제가 여러 가지 프라모델을 했었잖아요. 근데 걔네들을 다 건담이라고 부르면 안 된다면서요. 뭐 기체. 아무튼 옛날에 막 그런 댓글들이 막 달리더라고요. 일단 죄송합니다. 제가 이번에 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건프라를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옛날 옛적에 나왔던 건프라, 현재 나온 건프라 비교 리뷰 이런 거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상에서도 또 실수할 수 있습니다. <laughs> 꼬구리. 저 그리고 저의 지갑을 오늘 사정없이 위협했던 언제 오려나 던전 시리즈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와! 어둠의 엘프를 뽑았습니다. 좋았어. 스타트가 좋죠. 확실히 어둠의 엘프답게 머리카락도 약간 톤 다운된 그런 느낌이고 피부색도 살짝 어두컴컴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 와중에 빨간 눈망울 그리고 빨간 귀걸이. 너무 이쁜 피규어다. 아, 목이 돌아가나 보다. 자신이 원하는 포즈로 고개를 돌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좋아 좋아. 자, 그리고 이제 노란색 캡슐. 짜자잔, 빛의 검입니다. 뭔가 이거는 거신병 피규어가 뽑아가지고 이제 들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느낌은 제단에다가 이런 식으로 칼을 꼽아놓은 그런 컨셉이거든요. 옛날에 절대 뽑을 수 없는 검, 그거 뭐죠? 그 이름이 뭐였더라? 아, 그거 있잖아요. 뽑을 수 없는 검. 아니, 메이플 스토리 누구도 뽑을 수 없는 검 퀘스트 공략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 메이플 스토리 그 퀘스트 어려운 건가요? 아, 맞아. 엑스칼리버처럼 꼽혀져 있고 이게 실제로 굉장히 빡빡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뽑기가 대망의 세 번째, 과연 거신병이 나왔을지. 결과도 액체 괴물이 나와버렸습니다. 게임에서 잡몹으로 너무나 유명한 몬스터죠. 와, 퀄리티는 기가 막힌다. 살짝 녹아내린 거 이런 거 보세요. 야무지죠? 자, 요렇게럼 지켜야 할 공주 나왔죠. 손에 들어야 할 무기까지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잡아야 할 몬스터 잡몹 슬라임까지 나와버렸습니다. 그 후로 제가 거신병을 뽑기 위해서 3개를 더 뽑았거든요. 첫 번째, 슬라임 중복입니다. <laughs> 자, 두 번째, 또 슬라임 중복이 나와버렸습니다. 마지막, 드디어 대망의 또 슬라임이야! 꼬고리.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가는 가챠샵에 언제 오려나 시리즈 전종을 한번 다 뽑아봤습니다. 아무튼 또 언제 오려나 시리즈 제가 리뷰 안 한 것 중에 댓글로 제보해주시면은 이 꾹TV가 달려가서 용돈 다 버려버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점에 더 많아요.
많은 댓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여기서 끝! 근데 더 화나는 건 뭔지 아세요? 제가 다 뽑고 나서 5개인가 남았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거신병이 있었을 것 같아요.